지수함수의 그래프와 대소관계. 지수함수에서 밑 a가 1보다 클 때 x가 클수록 큰 수가 됩니다. 예를 들어 밑 a가 4이면 y는 4x제곱의 그래프를 통해 x가 증가할 때 y값도 증가한다는 걸 알 수가 있고요. 이러한 그래프를 증가함수라고 합니다. 그러므로 지수가 클수록 큰 수가 되겠죠. 먼저 3제곱근 4의 7제곱은 4의 3분의 7제곱이 되고 지수 3, 2루트 2, 3분의 7 중 가장 큰 수는 3이 되고요. 그러므로 가장 큰 수는 4의 세제곱이 가장 큰 수가 됩니다. 이번에는 a가 0과 1 사이에 있을 때, 이때는 x가 클수록 작은 수가 됩니다. 예를 들어 밑 a를 4분의 1이라고 놓는다면 4분의 1의 x제곱의 그래프가 다음과 같이 되고요. 이 그래프는 x가 증가할 때 y값이 감소하므로 감소함수라고 합니다. 그래서 지수가 클수록 작은 수가 되죠. 다음 중 지수 마이너스 3, 마이너스 2루트 2, 마이너스 3분의 7 중 가장 큰 수는 마이너스 3분의 7이 되기 때문에 4분의 1의 마이너스 3분의 7제곱이 가장 작은 수가 됩니다. 밑 a값에 따라 지수함수를 나타내보면 a가 2일 때, 3일 때, 4일 때, 2분의 1일 때, 3분의 1일 때, 4분의 1일 때 이와 같이 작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. 이를 기반으로 다음 세 수의 대소관계를 비교할 수 있습니다. 1번 지수가 양수 2로 같을 때 그래프를 통해서 밑이 클수록 큰 수가 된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죠. 그래서 4의 제곱이 가장 큰 수가 됩니다. 정리하면 지수가 양수로 같을 때는 밑이 클수록 큰 수가 됩니다. 2번 지수가 마이너스 2로 같을 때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밑이 클수록 작은 수가 됩니다. 그래서 4의 마이너스 2제곱이 가장 작은 수가 되겠죠. 정리하면 지수가 음수로 서로 같을 때 밑이 클수록 작은 수가 됩니다. 3번 밑이 0과 1 사이에 있을 때 지수가 2, 양수로 같을 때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밑이 클수록 큰 수가 됩니다. 2분의 1, 3분의 1, 4분의 1 중에서는 2분의 1이 가장 큰 수가 되기 때문에 2분의 1의 제곱이 가장 큰 수가 됩니다. 정리하면 앞서 내용과 마찬가지로 지수가 양수이고 같을 때는 밑이 클수록 큰 수가 됩니다.
4번 지수가 마이너스 2 음수로 같을 때 그래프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것처럼 밑이 클수록 작은 수가 됩니다. 정리하면 지수가 음수이고 같을 때는 밑이 클수록 작은 수가 됩니다.